안녕하세요, 던컨쌤입니다. 어, 이번 영상에서는 십 장 십 절 테일러 급수와 매클로린 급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이전 영상 십 장 구 절에서는 음, 저희가 무엇을 했냐면 그 기하급수, 등비급수 공식에서 출발해서 어, 그 등비급수 그 공식을 어느 정도 변형을 하거나 또는 뭐 미분 또는 적분, 그러니까 거기 미분과 적분은 항별 미분과 항별 적분을 얘기하죠. 그런 조작을 통해서 조금 다양한 형태의 함수에 대해서 그 함수를, 그게 로그 함수일 수도 있고 유리 함수일 수도 있고 어, 아크탄젠트 함수인 경우도 있었죠. 그런 그렇게 주어진 함수를 어, 그 거듭제곱 급수 형태로, 거듭제곱 급수 형태의 함수로 표현을 해 볼 수 있었습니다. 네, 그렇게 해 봄으로써 이렇게 그렇게 이제 어, 그러니까 간단하게 주어지는 형태의 함수를 왜 이렇게 복잡한 그리고 항의 개수가 무한개인 거듭제곱 급수 형태의 함수로 표현을 하느냐. 어, 이전 시간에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음, 어떤 주어진 함수가 적분이나, 특히 적분이죠. 미분은 어느 정도 수월한데 적분이 굉장히 어렵거나 어, 아니면 그 함수를 좀 조작하는 게 굉장히 어려운 경우에는 그거를 어, 항이 무한개이지만 다항함수 형태면은 저희가 다항함수는 굉장히 익숙하기 때문에 뭐 더하기 빼기 뭐 나누기 그런 뿐만 아니라 미분 적분 이런 것들이 굉장히 수월하기 때문에 저희가 어, 공학이나 뭐 다른 응용과학이나 이런 부분에서 굉장히 편, 편리하게 사용할 수가, 사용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저희가 어, 좀 수학적으로 보면은 굉장히 단순한 형태의 함수가 선호되긴 하는데 그거를 실제로 다루기에는 좀 어렵기 때문에, 조작하기는 어렵기 때문에 그 함수를 거듭제곱급수 형태로 나타내 보는 작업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런 이제 십 장 구 절에서는 특정한 몇 개 형태의 함수를 거듭제곱급수로 나타냈지만, 자, 이번 테일러 급수와 매클로린 급수 십 장 십 절에서는 어, 기본적인 함수가 딱 주어지면 이것을 어, 그러니까 특정 형태가 아니라 주어진 그 함수가 이제 미분만 가능하다고 한다면 급수 형태로 다 바꿀 수가 있는 공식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테일러 급수와 매클로린 급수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우선 어, 정리 오 번. 자, 함수 f가 주어졌을 때 어, 여기서 a는 상수고요. f가 주어졌을 때 어, 다음과 같이 거듭제곱 급수로 표현할 수 있다. 좀 전에 드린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어떤 함수가 주어지든 간에 그 함수를 급수 형태로 다 바꿀 수 있다 라고 이제 여기서는 가정을 했습니다. 근데 뭐 그 이전에 이 함수가 어, 미분이 가능하다고 한다면 한다고 한다면 이 거듭제곱 급수 형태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네, 우선 어, 다시 말씀드리면 이 함수 f of x가 이런 음, 거듭제곱 급수 형태로 표현이 가능하기만 한다면 그 형태는 이렇게 주어진다 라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그 씨엔이라는 계수, 계수는 어, n factorial 분의 f를 n번 미분한 n계 도함수에 a를 집어넣은 어, 함수값 형태로 주어진다고 하는 것이 바로 어, 테일러 급수고요. 자, 이것을 당연히 이 급수는 그 수렴 반경, 수렴 반경, a를 중심으로 한 수렴 반경 안에서만 안에서만 이제 수렴을 하겠죠. 급수니까요. 자, 그 요 정리 오 번을 다시 한번 표현하면 어, 육 번에 육 번에는 이 급수를 항별로 쭉 나열해 본 건데요. 그러니까 첫 번째 n이 영일 때는 에프에이가 되고 n이 일일 때는 일 factorial 분의 어, 일 계 도함수에 a를 대입하고 x 빼기 a 이런 식이 되고요. 어, n이, n을 이를 대입하면 이 factorial 분의 이 계 도함수에 a, a를 대입하고 x 빼기 a의 제곱 이런 식으로 쭉 무한히 더해가는 거듭제곱급수 형태로 나타나게 됩니다. 자, 왜 이렇게 되는지는 한번 어, 증명일 수도 있고요. 유도일 수도 있고 한데, 자, 그러면 증명을 해보겠습니다. 자, 위에 어, 가정에서 같이 어떤 함수, 이게 뭐 삼각함수든 로그함수든 어떤 유리함수, 어떤 형태의 함수든 간에 그게 주어져 있고, 그게 만약에 어, 위와 같이 급수 형태로 표현이 가능하다. 그러니까 이런 형태로 급수 형태로 표현이 된다라고 한다면 대부분 미분만, 이 함수가 미분이 가능하면 이제 급수 형태 표현이 가능한데 딱 이런 형태로 표현이 가능하다라고 여기 정리에서는 이제 못 받고 출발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걸 쭉 전개를 해보면 어, 씨제로 더하기 씨원의 x 빼기 a 더하기 씨투의 x 빼기 a의 제곱, 씨쓰리의 x 빼기 a의 세제곱, 씨포의 x 빼기 a의 네제곱, 이런 식으로 무한히 거듭제곱 급수로 더해 나가게 되죠. 근데 이제 이 거듭제곱 급수를 표현이 가, 표현 또는 이렇게 전개할 수 있다라고 한다는 얘기는 이 급수가 수렴을 하고 그 수렴 반경을 가지고 그것을 수렴 반경 R이라고 하고, 그 급수는 A를 중심으로 수렴 반경 R 안에 있는 X에 대해서 어, 수렴하는 급수라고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 급수, 이 급수는 어, 이렇게 정의된 개구간 안에서만 어, 수렴하고 유효한 것이죠. 값을 가질 수 있고요. 함수 값을. 자, 그러면 우선 어, 여기서 어, f, f of x에 a를 한번 대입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뒤에 어, 이런 x 빼기 a, x 빼기 a 제곱 이런 항들이 있기 때문에 x, 씨제로 밖에 안 남게 됩니다. 자, 이게 첫 번째고요. 그리고 어, 주어진 f of x를 미분을 해볼 텐데, 저희 십 장 구 절에서도 이 거듭제곱 급수를 미분하는 방법은 항별로 쭉 미분한 다음에 다 summation, summation 하면 된, 시그마를 해서 취해서 summation 하면 된다고 어, 그런 정리가 있었죠. 그것을, 그것을 어, 이용해서 항별로 상수항을 미분하면 씨제로 미분하면 영이고 어, 이제 일 차항 미분하면 씨원만 남고요. 이 차항 미분하면 이렇게 되고, 삼 차항을 미분하면 씨쓰리 제곱, 사 차항 미분하면 씨포에 이런 식으로 거듭제곱 급수가 되고, 어, 항별 미분 적분한 이 거듭제곱 급수에 대해서도 수렴 반경은 같다라는 게 정리에 있었죠. 자, 이렇게 했을 때 일계 도함수에 다시 a를 대입하면 뒤에 쭉 모든 항이 없어지고 씨원만 남게 됩니다. 자, 요까지 괜찮으시죠? 자, 그 다음에 또 한번 더 미분을, 이계 도함수를 구해보면 상수항 씨원은 사라지고 어, 이렇게 그 다음에 이 곱하기 삼에 씨쓰리의 x 빼기 a 되고, 삼 곱하기 사에 씨포의 x 빼기 a의 제곱, 이런 식이 되겠네요. 그리고 뭐 뒤에 예를 들면 만약에 항이 더 있다고 한다면 어, 씨오의 x 빼기 a의 오제곱 이렇게 더해간다 한다면 오 씨오의 x 빼기 a의 네 제곱 이렇게 더해 가겠죠. 하나만 더 써보면 사 곱하기 오 곱하기 씨오의 x 빼기 a의 세제곱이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수렴 반경은 같습니다. 자, 여기서 또 이계도 함수에서 a를 대입하면 이 곱하기 씨투만 남고 뒤에는 다 사라지게 돼 있죠. 자, 이것을 이것을 다시 한번 또 한번 더 미분해 보겠습니다. 삼계도 함수, 이번에는 이 곱하기 삼에 씨쓰리만 남고 그 다음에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사에 씨포의 x 빼기 a 더하기 삼, 사, 오, 씨오의 x 빼기 a의 제곱 이런 식으로 되죠. 마찬가지로 수렴 방향은 같고요. 여기서도 삼계도 함수에 a를 대입하면 맨 앞에 상수만 남습니다. 자, 요렇게 계속 해 나가다 보면 해 나가다 보면 이 규칙성을 좀 발견을 할 수 있는데요. 이게 어, 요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C 일계도 함수에 a를 대입한 요 부분은 요 부분은 어, 일 factorial의 씨원이라고 볼 수 있고요. 그리고 어, 이계도 함수에 a를 대입한 거는 이 factorial의 씨투라고 볼 수 있고 삼계도 함수에 a를 대입한 거는 어, 삼 factorial의 씨쓰리가 되는 것이고 어, 이렇게 쭉, 어, 쭉 나가다 보면 규칙성을, 이런 규칙성을 발견할 수 있죠. n번 미분에서 a를 대입한 이 값은 바로 바로 어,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사 곱하기 해서 n까지 곱하고 cn 번째만 남게 되죠. 자, 이게 바로 n factorial의 cn이 됩니다. 따라서 우리가 궁금해하는 이 씨엔이라는 일반항, 이 씨엔이라는 일반항을 구하고 싶은데요. 그게 바로 이로부터 씨엔은 n factorial 분의 f를 n번 미분한 a에서의 미분계수라고 찾을 수가 있습니다.
네, 따라서 이 정리가 증명이 되었죠. 자, 함수, 어떤 함수가 주어지면 거듭제곱 급수로 표현되는데 거기에 있는 계수들을 잘 찾았습니다. 그러니까 요거를 어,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 어, 여기 정리 육 번에서와 같이 cn 대신에 여기 cn 대신에 n factorial 분의 n factorial 분의 f를 n번 미분한 거에 f를 n번 미분한 거에 a를 대입한 미분계수를 넣어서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요 공식을 가지고 있으면 미분이 가능한 함수는 다 거듭제곱 급수 형태로 나타낼 수 있고, 이 공식을 자, 이렇게 주어진 이 공식을 a를 중심으로 한 테일러 급수, Taylor series라고 합니다.